아, 그만 좀 하세요. 사수 가이람씨 왜 그러세요 저한테. 아니 사면발 석궁을 쏘잖아. 이런 개새. 아, 아, 방해꾼이 너무 많아. 일로와. 죽어. 아유 씨, 별거 아닌 새끼가. 앞에서 저것도 뭐야. <laughs> 개판이야. 나갈 수가 없네 저거. 아줌마.
Provider wonders.
예예.
I require no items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야, 아이템을 살 건데요. 뭐가 필요한 거지? Composite bow. 뭐 은유도 뭐가 많은데 오천팔백 솔, 예, 그거고요. 교환을 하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어디 갔지 이거? 뭐야? 이거밖에 안 되네? 뭐지? 음. 철의 옛 왕의 천추 뭐 이런 게 있는데 강화 좀 할게요. 강화가 될 텐데 이게 강화하고요. 십 강! 최고의 무기를 다듬은 자라는 도전 과제가 깨졌습니다. 방어구 수리 좀 할게요. 이 페이트 세트가 최고야. 그리고 돈이 없어. 조졌다.
Come back again if you find.
근데 나 소울 많은데. 나 뭐더라? 나 용기사 소울도 있어. 나 소울 되게 많아. 근데 왜 이거 세 개만 교환해 주는 거야? 뭐 이거 나중에 교환합시다. 그 뭐더라? 용기병의 소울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아는데 이게 새끼 뭐야 이거? 애들이 이러고 있네요. 들어 돌아 들어가 돌아가고 싶어. <laughs> 예, 그렇답니다. 죽어. 나가. 십 강 메이스의 맛을 보여주마 이 개새끼들아. 죽어. 어! 길이가 짧네? 십 강 메이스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? 개새끼야. 살짝 스치기만 해도 뒤지는 거야 거미 새끼들은. 어? 조심하라고. 하! 일 타 이 피! 얌마. Hey, come here. Yes. 아하. 오. <laughs> 하지마. 아. 죽어줄래? 고맙다. 야. 니가 그렇게 세. 약하네. <laughs> 아. 여길로 어떻게 갈 수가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는 순간 삼천 소울을 얻었다. Nice. 아주 nice. 위에 있는 새끼 잘못 건드렸는데요. 예. 잘 가시고요. 여긴가요, 길이? 여기 길인가요? 어디죠, 여기? 여기가 거기네요. 어디야, 씨발, 여기.
여기는 어디니? 여기 나 아이템 안 먹은 거 보니까 여기도 안 와봤는데 어디야? 여기 문 있냐? 없는데. 친구. 그러나 해골. 아, 친구랍니다. 전 아니에요. 여긴 친구 따위 만들 수 없는 세상입니다. 여기 안 와봤던 데네요. 가자. Open the gate. 핫! 아, 이거 한 대 무조건 맞고 시작해, 이 새끼들한테는. 그러니까 지금 쳐맞으면 뒤진다는 소린데요. 뭐지? 뭐지? 뭐지 방금? 어, 깜짝아. 휘를 올려가지고 순간 한 잔 마셔주고 안전하게 갑시다. 안전하게. 지금 죽고, 죽으면은 진짜 죽고 싶을 것 같거든요. 아이템 내놔. 횃불 두 개나 줬어. 열어. 와, 깜짝아. 어휴, 컵 날릴 뻔했네. 아무리 화가 나도 컵은 날리면 안 되죠. 큰 쐐기석 파편이 있습니다. 넌 누구니? 가줄래? 어, 이게 무너지네? 개꿀잼 몰칸가? 어휴. 아, 그만해라, 너는. 아유, 지긋지긋하지도 않니? 무거워서 열 수가 없다고? 그럼 부셔. 뭐가 그렇게 무거운데? 와우! 개새끼. 어떤 새끼가 문 디자인을 이따위로 해놓은 거야. 그리고 여기 안에 뭐가 있었길래? 아니, 여길로 공기 다 빠져나갔을 거를 왜 지금 나한테 갑자기 뿜고 지랄이야? 없네. 열쇠가 필요한데 거짓말쟁이에 얘가 믿은답니다. 뭐지? 부셔. 돌아가고 싶어. 아이, 씨발. 그만 안 해? 이상한 메시지를 남겨놨어. 아까 어떤 새끼가. 이 앞 투기장의 주의. 원거리전이 효과적이라고? 허. 오, 야, 이거 뭐야? 여기 찔리면 졸라게 아플 것 같은데 그냥 가자. 저기 아이템들이 있지만 저걸 먹을 때가 아니야. 에스트가 하나 남았거든. Open the gate. 씨발 뭐야? 와, 진짜 소름 온몸에 쫙 돋는다. 야, 진짜. 와, 야, 씨발. 어, 다리 건너서 왔어. 미친 새끼들. 다 꺼져! 꺼져! 와, 진짜. 야, 진짜 개소름 돋았다, 방금. 야, 뭐야? 깜짝아, 뭐야, 저거. 달랑달랑거려.
하지 마시오. 나는 실수. 어? 잘 가라 멍청이들아. 아이고, 괜찮으십니까? 예, 예. 평안, 평안들 하십니까 지금? 예, 즐거워 보이는데 아주 소리들이. 아, 잘가. 사요나라. 헤이. 너네 세 마리 정도야 뭐. 한 대도 맞고 깰 수 있지. 한 대도 안 맞고가 아닙니다. 한 대도 맞고입니다. 맞아나. 어, 파! 어, 야, 뒤지겠는데? 휘우석, 휘우석, 휘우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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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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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오, 진짜. 야, 아. 하지 마. 원래? 피해? 피하면 뼈, 뼈 맞는다. 조심해라, 너. 아. 이거 개, 개새끼 아니야, 이거. 피우석 두 개. 중첩. 우리 저기 거미 얌전한 친구들이 있네요. 얌전한 친구들 그냥 두고 문을 엽시다. 이쪽인가? 이쪽인가? 어! 어! 어? 뭐야? 왜 따라오세요? 원래? 미치셨습니까? 이 미친 곡, 곡괭이질을 하고 있어. 암령 새끼가. 암령이 여기서 왜 나와 도대체? 아, 넌 좀 꺼져. 와, 진짜 근력 최고다 너. 좋은 아이템 안 주면 나 진짜 억울할 것 같은데? 저 농부 맞아? 개센데? 야, 내 인생에 곡괭이를 저렇게 휘두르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. 기환의 뼈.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. 올라가자. 여기 왠지 아까 거기일 것 같은데. 아니네? 이거 어디야? 다시 내려가? 톡. 뭐지? 이 거미줄은? 여기를 따라서 가면 되는 건가? 왠지 저 거미줄 밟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나 근데 나 그거 안 주니? 나 계속 희우석만 빨고 가야 돼? 그리고 여기 느려져, 밟으면. 횃불이 효과적이라고? 횃불이 어딨는데? 어우, 소리 봐. 넌 좀 나가. 꺼져, 꺼져, 꺼져. 아유, 이 새끼야. 회복 다 하니까 또 한 대 툭 쳐요. 개새끼 진짜. 아유, 아유. 얌전한 거미들도 있는데 너넨 왜 그러니 도대체? 어? 그만. 아, 씨, 씨, 씹새끼가 잘 피해 쟤네가 또. 아이템 바로스의 돌. 피우석.
피우석도 몇 개 안 남았. 나와! 어, 어, 어. 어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빨리 돌아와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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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안개, 안개벽으로 도망가. 너 누구니? 한 대 맞은 것 같은데, 나? 보스전이네. 어? 이것도 거대한, 위대한 잔지, 거대한 잔지 그 새끼다. 근데 저 쫄들하고 다 싸우러 가면 나 진짜 자살하고 싶을 것 같은. 너는 안 싸울 거지? 일 대일이지? 맞지? 어, 이게 뭐야? 어, 미친 새끼. 어, 놉. 대화로 해결하자. 대화로 해결하자. 대화로. 이런 미친! 야, 이거 에바야. 진짜, 진짜 에바야, 저거. 야, 야, 야. 공작의 프레이차? 뭐하는 새끼니 도대체. 안 박혀, 칼이. 튕겨내! 어! 얘를 때리는 게 아닌가봐. 아닌가봐. 너네 때려야 되나? 아닌데? 나 죽기 싫은데요. 아! 이런, 씨. 아, 잠깐만. 화내기 전에. 오, 아! 그... 미친 빔을 쏴? 휘우석, 휘우석, 휘우석. 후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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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석. 대가리 좀. 헛! 피했지. 흠. 아, 근데 미친 거미 새끼들. 대가리! 대가리만 유효타가 들어가. 미친. 아, 아! 아, 안 돼. 아. 에! 또 가야 돼. 거기까지. 예스, <laughs> 이 에스트 유지시키면서 가야 돼, 심지어. 다 꺼져. 너도 꺼져. 너만 죽으면 될 것 같아, 그냥. 가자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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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야, 무조건 달린다, 이제부터. 떨어지고. 어디더라? 길이? 저긴가? 아닌데. 저기였나요? 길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, 저. 여긴가요? 이게 뭐야, 이거. 에스트 조각? 이건 엄청난 발견인데. 원래? 어. 문 열어, 문! 안녕? 넌 누구니? 그냥 아까 그 친구구나. 누가 들어오래, 누가. 아유, 이씨. 아, 에스트 쓰는 거 좋지 않은데.
거미들이 진짜, 아니, 때리기가 너무 애매해, 얘네. 히트박스가 진짜 개떡 같다니까? 아, 진짜. 여기 아까 못 뽑는 새끼 있지 않았어? 개새끼. 개구리 새끼인가? 그러니까 개새끼지. 아! 이런, 씨. 이런 개새끼! 어어어어, 음, 음, 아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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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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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하! 아파! 졸라 아파! 핫, 핫, 샷. 때렸어, 또. 아, 진짜. 한 대씩 톡톡 치네. 개새끼. 하지 말라고요, 예? 전 당신 싫습니다. 여기 내려가면 뒤지잖아. 절로 가볼까? 음, 여기인가? 저기인가? 어디인가? 여기인가? 어디지? 야, 어디서 왔냐, 나? 아, 여긴가? 여기선 열 수 없다. 나 어떻게 갔지? 어디야? 여기야? 아닌데. 아니, 아니, 니네 집에서 깽판 칠 생각은 없단다. 유일하게 착한 친구예요. 아, 저긴가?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네일 브레이커. 관통 속성의 그걸 가지고 있을 텐데. 부셔, 부셔, 부셔. 여기다. 여기니? 아, 여긴 아니네요. 여기서 어딜로 가느냐? 약간 다 돌아다녔죠. 저희 끝까지 줄나게 달릴 겁니다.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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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그리고 거미 새끼들. 그리고 너는 누구니? 도대체 누구시냐고요, 도대체 진짜로. 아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제발, 제발 올라가줘. 제발, 제발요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안 돼. 아유. 에스트 세 개 남겨가지고 왔다. 이씨. 뭐지 이건? 여긴가? 내려가 무조건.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로 내려가도 되나? 오, 아프네. 왠지 가벼워가지고 뭔가 이렇게 잘 괜찮을 것 같았는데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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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저 미친 거미 새끼 조지러 간다 오늘. 넌 뒤졌다. 공작의 프레이자. 넌 뒤졌어. 어. 근데 너네 쫄은 진짜 쫄은 좀 치우고 얘기하면 안 될까 우리? 어, 니 다, 니 다리도 공격 안 되잖아. 대가리만 된다며. 아유! 한잔.
빔 쏘는 거 아니야, 씨발? 와, 대가리에다가 모든 패턴을 다 몰아놨는데 저거 어떻게 하라고. 아니, 근데 보스전 브금이 매-, 비슷한 거 아니야, 왜 이렇게 근데? 원래 이런가? 호! <laughs> 빔 패턴은 나에겐 있어선 최고지. 어! 한 대만? 그걸 피하네. 한 대 톡. 와우, 안 되지. 어딜. 아, 야, 이거 근데 체력은 조금 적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진짜? 아! 아니, 씨발, 저런 패턴이 다 있어. 아, 진짜. 독구리기 패턴 저거 맞을 수밖에 없... 아! 와, 진짜 빔. 극혐. 나한테 애초에 에임을 맞춰가지고 쏘는데 어쩌라고 나보고. Wow. You son of a bitch. Man! Man, woman! Yeah! Fuck. 어! 밀지 마. 맞아. 야, 뭐야, 대가리가 날라갔는데? 어디 갔지, 저거? 나 이제 어디 때려야 돼? 다시 붙이냐? 아, 뒤에도 대가리가 있구나. 어쩐지. 오오, 씨발! 나 피구석 하나 남았어. 회복력 두 배. 호! 적응력이 충만한 나의 구르기를 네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으나. 와우, 와우, 와. 아, 조져! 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! 살았어! 진짜로! 어딨지? 와, 씨발! 조졌군. 아, 진짜 족같네, 진짜. 게임, 진짜. 아, 씨발. 이 똥이나 쳐먹어라, 그냥. 아유, 씨발. 더러워가지고 내가 진짜. 똥이나 쳐드세요. 나와, 이 새끼들아. 아유, 나오라고. 아, 아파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진짜 나와. 여기서 또 죽이면 널 죽일 거야. 아, 씨발 새끼. 뒤졌다, 너. 기대해라.
기대해. 기대하세요. 예. 씨발 새끼. 개새끼. 개새끼 진짜. 인간 조각상 어딨어? 다시 각성한다. 붉은 눈에 마리오! 앉아. 빨리 가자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Son of a bitch. 얍. 감사하고요. 가고요. 가자. 헛. 이게 뭐야? 이 앞에 점프가 효과적? Fuck you. 여기가 점프가 효과적이지? 조작군. 이거 어디지? 이쪽이 아니라 옆으로 가야 되는데. 옆으로 간 다음에, 아 씨발 하지마. 어휴 씨발. 열어. 신사답게 문을 열어라. 그리고 저기까지 졸래 달린다. 존내 달려 그냥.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서 사다리를 어떻게 타느냐, 그것이 문제로다. 하, 저 새끼들 진짜. 아, 퍽. 이 새끼만 빨리 조져. 한 대, 한 대 더, 한 대 더. 세 대네요. 앞으로 안 헷갈리게. 아, 아, 빠, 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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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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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죽기 싫어. 안 돼. 안 돼, 진짜. 씨발. 떨어지자. 가자. 지금 내가 최근에 스팀 돌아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그리고 다크소울 시리즈 세 개를 다 깨야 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제가 다크소울 원을 결제하려고 그랬습니다. 예, 제 손이 말을 안 들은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안 샀거든요, 결국엔. 얼마나 다행인지 진짜. 예, 지금 정말 과거의 저를 칭찬하고 싶습니다. 개 씨발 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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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유도탄들 봐 저거. 어, 아주 개새끼예요 이거. 꺼져. 아, 너 그만해. 그만하시라고 둘 다. 아, 넌 또 뭐야? 아, 어디서 왔니 너 또. 아, 진짜. 나와. 꺼져. 꺼지라고 제발. 열어.
한 잔! 당당하게 마신다. 여기니? 저기니? 후, 진짜. 야. <laughs> 한 대, 두 대. 한 대가 더 부족해. 세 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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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올라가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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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그래도 네 개나 남겼다. 여기서 지금 갈 때까지 한 대도 안 맞으면은, 어, 씨발. 진짜 갑자기 분위기 싸해질 뻔했다. 진짜 갑분싸. 레알 갑분싸 될 뻔했음. 어디니, 여긴 또. 가볼까? 여긴 뭐야? 원래? 지랄? 준에 달려서 오픈! 얍! 공작의 프레이자 넌 뒤졌다. 어! 죄송합니다. 제가 뒤질 것 같네요. 아, 씨발. 아, 나 너 인간 조각상 미끄러서 너무 쳐맞은 것 같은데, 방금. 빔 쏠 거지, 너. 어, 그럴 줄 알았어. 뒷꽁무니를 공략하러 간다. 안녕, 친구. 오, wow, wow. Yeah, you're the best. Fuck you. 이거 뭐야? 너네도 쏘니? 아, 미친, 못 굴러, 못 굴러, 못 굴러. 야, 이거 아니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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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낙사할 뻔했네. 먹어, 빨리. 아! 하... 아, 진짜 짜증나네, 씨발. 어, <laughs> 진짜. 아, 나와, 하지 마. 진짜 쏘지 마라, 너. 쏘지 말라 했어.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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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, 어, 아, 아, 음, 음, 아, 어, 어, 어. 나와. 아! 퍽. 뭐야? 저 통. 충격받으면 그냥 터지네, 이씨. 미쳤니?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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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. 어, 씨발. 아, 진짜 너무 싫다. 아니, 보스까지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멀어? 아, 나오쇼. 아, 꺼져 좀.
아, 이 새끼들 다 잡아야 돼. 하. 아니야, 아니야. 갈 수 있다, 이거. 가능성이 보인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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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줘. 어, 쟤네 다 싸우고 가면은 내 에스트가 없어. 살았다. <laughs> 오케이. Yes. 여길 먼저 가볼까? 한 잔 더. 살짝. 짜짜짠. 짜짜짠짠짠. 이건 뭐니? 매복! 조까! 난 다 무시하고 간다. 원래? 오, 깜짝아. 뒤지는 줄 알았네. 원래? 오오오오, 지랄. 지랄도 병이다. 그만하시오. 나는 저 개새끼를 잡으러 가겠어. 아니, 여기 거미가 너무 많아, 진짜. 아, 진짜. 어, 또라이니, 너? 또라이네. 아. 우와! 반대? 우와! 와와와와와와와. 와우. 와우! 와우! 여기 낙사하는 거 아니겠지, 또? 어, 진짜. 어. 굴러! 아! 씨. 언제 굴러야 되는지 타이밍을 모르겠네, 저거. 아, 이 씨발 에스트 마시는데. 아! 아니, 씨발, 즉발성이면 어떡해요, 제가. 예? 설명해 보십시오. 아니, 빨리, 빨리 마셔줄래? 이런 씨발. 대가리. 뭐가! 이런 씨발. 뒤져. 어? 주자.